손가락이 바빠가지고.
헝가리 어딨어?
오, 4그리드다.
헝가리 스팅 어딨어?
오? 탑이다. 폴. 예, 폴.
야, 나 어디? 아, 4그리드.
잠깐만, 나 거의 맨딘데?
나 어디냐?
4그리드.
아, 뭐 이렇게 뒤야 나는 맨날.
나 왜 마이크 들어가 있어?
중간이구나?
아, 이제 내 뒤에 두 명밖에 없어. <laughs>
오씨.
오, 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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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이야, 이게 뭐야, 이게?
오,
아, 왜 나는 여기까지?
아니, 안쪽에 플러스 복수님이 들어왔다.
아, 진짜.
와,
복수님이 들어왔다.
아, 이게.
아니, 완전 외곽이었는데 코너 밖으로 밀었어.
플러스 복수님이 안쪽에서 밀었다니까요? 제가 민 게 아니고 플러스 복수님이 밀었어요.
와, 완전 골로 갈 뻔했어.
오, 뭐야,
<laughs> 아씨.
아, 이게. 이거 뭔가요?
와, 트러블 뭐야, 이거?
와, 와, 드디어!
아, 또야! 아, 야! 뭐, 아유씨.
아니, 왜 이렇게 저 안쪽에 있어요, <laughs> 다비님.
뭐야, 차가 안 가! 차가 왜 안 가지?
네, 왜요?
스티님!
아! 아,
아, 잔디.
스티어링 휠, 트러블이다. 이런, 씨.
아, 트러블 났어요?
아, 다시 달리기 시작했어요. 아, 이게 뭔가, 이게, 진짜.
아, 죄송해요. 제가 브레이킹 조금 실수가 있었나 보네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아, 이게 뭔가, 이게 뭔가요? 따라가자. 따라가자. 씨, 세 바퀴밖에 안 되지만.
첫레벨 전 봤죠.
아, 헝가리를 처음 해보는 것 같아, 씨.
플러스 박사님의 미사일.
고인 아니었습니다.
그래.
고인 아니었어요.
아, 트러블 고의는 아니었어요.
네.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있어봐, 있어봐.
그 고의가 아니었었던 것 때문에 3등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몇 등이야? <laughs> 아,
아씨, 못하겠네.
Race officials have enabled DRS. DRS is now available.
이게 랜덤 그리드가 아니라 전 경기 순위대로 되나요? 그리드가?
아니요.
아니요, 그냥 순수 랜덤이에요.
아, 네.
아, 미친. 또 왜 이거?
아, 좋은 소리.
아, 진짜!
어? 샹?
와, 뭐야 이거?
뭔 일이 있었길래?
궁금하다.
샹이 나왔어.
뭘까?
하지만 아까 잔디 밟고 뒤로 밀려가지고 씨, 볼 수가 없다. 아, 스탠드 무서워.
아, 어차피 끝났잖아요. 뭐. 마지막 랩인데.
와, 또 podium 못했어? 아이씨. 트러블님 아까 말했던 거 비켜드렸어요. 그래서.
비켜드.
네.
아유, 혼자 달리느라 재미가 없네요.
아, 그래, 헝가리니까 살았다.
아, 재밌다.
아.
와.
하이.
아, 이거 다음
1랩 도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laughs>
아, 리그 폐지각인가? 아, 뭐지 이거? 아, 이게 아닌데? 아, 좌우부 안 해, 이거 내 이거 좌우부 해가지고. 아, 타가 이거 진짜.
에헤이.
아, 뭔가 열불나네. 와, 또 말렸어 이거.
에헤이.